건영아.
네?
귀신을 믿어? 아, 귀신을 본 적 있어 너?
저요? 어? 뭐야 이거?
어 뭐야 씨발 무섭게!
진짜 구라가 아니라 이렇게 됐어요.
나 진짜 귀신 봤다니까 이 씨발.
귀신 얘기해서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? 진짜요?
어 진짜 너 귀신 믿어 안 믿어?
저는 안 믿죠.
방금도 그 사건 못 봤, 이거 이래도 안 믿어?
근데 본 적은 한 번도 없어가지고 그게 좀 와닿진 않아요.
나 진짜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나도 안 믿었어.
네.
왜 안 믿냐면 생각해봐. 사람이 죽어서 영혼이 있다 그랬잖아.
네.
근데 여태까지 이제 사람이 지금 60억 인구가 존재하잖아. 근데 이 좁은 지구에 60억 인구가 존재하는데 여태까지 산 사람들이 다 죽어가지고 영혼이 있으면 어디가 있냐고.
음.
난 막 그런 공간이 없다고 생각해. 왜냐면 <laughs> 그래서 난 솔직히 안 믿었는데 집에서 내가 연습을 새벽 한 2시까지 하고 집에 가서 밥을 먹고 한 새벽 3시 정도 넘었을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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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우리 네네랑 우리 예쁜 강아지 네네 있죠?
네.
사람을 보면 되게 잘 짖잖아요. 그 강아지를 데리고 저는 항상 산책을 가요.
네.
우리 집에 4층에 공원이 있어. 4층에 공원이 있어서 4층에서 막 하고 다시 타려고 했는데 엘리베이터를 누르지도 않았는데 일단 씁니다.
음. 그쵸. 네.
엘리베이터. 근데 나는 그런 거 있잖아. 여기만 눌렀는데 누르자마자 여기 불이 들어왔는데 저기는 안 눌렀거든? 안 눌렀는데 자기는 엘리베이터 열리더라고. 그래서 아 누가 눌러놓고 내렸나 보다. 잘못 눌러서 생각하고 열리길래 분명히 아무도 없어요.
음.
아무도 없어서 딱 들어갔습니다. 들어간과 동시에 여기 사람이 있었던 거야.
네.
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가 엘리베이터 버튼 누르는 데야?
네.
그러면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.
사람이요?
오!
네.
여자야.
네.
근데 맨 처음에 술 취한 사람인가 했어. 뭐야 하고 이제 네네랑 같이 뭐야. 근데 원래 네네가 사람 보면 알지?
짖죠.
짖는데 가만히 있어 네네도. 그래서 살짝 자세히 봤는데 그 여자가 이러고 있는데 눈을 되게 화난 표정 있지 막 이렇게. 진짜로. 아 진짜야. <laughs> 그 거짓말이 아니라 카메라를 보고 하면은 이게 아니라 이렇게 있는 거야. 근데 눈이 눈동자는 까만데 흰자가 진짜 엄청 빨갰어.
아.
이 정도 색깔이야 진짜로. 이 정도 색깔. 아 진짜 거짓말이야. 내가 뭐야 너무 무서운 거야.
네.
그래서 내가 근데 이제 버튼 눌러야 되니까 이걸 이러고 있으니까 여기 이제 버튼 눌러야 되니까 내가 이렇게 하면서 내내를 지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17층을 눌렀어.
그쵸. 네. 네. <laughs> 네.
근데 누르면서도 내가 의아했던 게 올라왔잖아.
네. 네.
4층이었는데 안 내렸잖아.
네.
버튼이 아무것도 안 눌려져 있는 거야. 그 여자는 앉아있는 이미 그때부터 나는 내릴까 말까 온갖 잡생각이 들면서 일단 이렇게 누르고 뭐야 모르겠어.
어.
그래서 근데 내가 이러고 표정이 있어. 딱 내가 여기 있었거든.
네.
이렇게 내가 쳐다봤어. 아 진짜로! 거짓말이 아니라 이게 나야? 카메라가 나야? 그러면 이게 엘리베이터야. 버튼 누르는 데야?
네.
이렇게 쳐다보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안 보는 척을 했지. 내내는 안 보이는 척하면서 내내랑 이렇게 마주 보는데 시선 다 느껴지는데 그 여자가 그렇게 17층까지 올라가더라.
그쵸. 네.
아 진짜로. 뭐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. 근데 야 이거 너무, 그래서 내가 이거 나 그 생각을 했어. 이거 흥분해가지고 나 그 생각을 했어. 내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거 나 내릴라 하면 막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때는 사람인가 귀신인가 근데 사람의 기운이라는 게 있는데 사람은 아니야.
네. 네. 네.
생기가 없어 느낌상.
음.
근데 이게 귀신이 아니더라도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막 날 해칠 것 같은 생각도 들고, 완전 열리면 또 4층일 것 같고 막 그런 생각도 드는 거야. <laughs> 알지? 원래 내내는 사람들이 그렇게 쳐다보면 무조건 짖어.
네.
얘네도 가만히 있는 거야. 근데 내내는 마치 아무도 없는 것 같은 그 이런 이 모습이야 지금. 이런 평화로운 모습으로 있고, 나는 분명 근데 내가 이게 잠결이 아니라 맨정신이었기 때문에 절대 헛걸은 게 아니야.
아.
둘 중에 하나. 이 여자가 정말 정말 뭐 얼굴도 되게 어리더라고.
음.
난 이제 갓 20살인 것 같아.
음.
그래서 뭐 술을 정말 많이 드셔가지고 지금 뭔가 사회에 불만이 가득해서 나한테 그렇게 했던지, 그게 아니면 난 진짜 귀신 봤다니까.
음. <laughs> 네. 근데 내리긴 내렸어요?
내렸지. 내리자 그 얘기를 안 했구나. 내가 문이 열리자마자 존나, 그러니까 아무렇지도 않은 척하다 존나 뛰었어.
네.
근데 더 나 뛰고 뒤를 돌아봤어. 이렇게 뛰고 문 닫힐 때까지 이렇게 하지도 않고 이렇게 뒤돌아보고 딱 갔는데 더 소름 끼치는 게 뭐냐면 엘리베이터가 올라갔어.
네.
대박. 엘리베이터를 안 눌렀다니까 아무것도.
네.
그리고 새벽 4시면 사람들이 잘 없단 말이야. 그리고 나는 그 여자가 탈 때도, 내가 탈 때도 그 여자가 있었지만 아무 버튼이 안 눌러져 있었지.
그쵸.
올라가고 있었다니까. 근데 꼭대기층에 아무 버튼도 안 눌렀다니까. 근데 더 올라간다니까. 17층이면 거의 꼭대기인데 더 올라갈 수가 없는 거야.
거기 몇 층까지 있어요?
24층까지 있는데. 근데 24층까지 이게 8층밖에 없는데 내가 뭐 분명히 봤다니까. 나 진짜 개무서웠다니까. 씨발 귀신 봤다니까. 근데 더 충격적인 건 내가 이걸 학원생애들한테 얘기를 했다고.
네.
아무도 안 믿어. 아 씨발 진짜 이게 거짓말인 줄 아나 봐.